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의 중앙대학교 소식을 전해드리는 칠월의 브리핑, 중앙사랑의 김소현.
김정빈입니다.
먼저 칠월의 주요 소식입니다. 오일 우리 대학과 한국전기연구원의 과학기술 분야 학연교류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최근 우리 대학은 인공지능, 차세대 반도체, 탄소중립, 바이오 메디컬 등 첨단 과학기술 분야에서 다수의 정부 재정지원 사업을 수주하며 미래사회를 선도할 연구중심 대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이번 협약에 따라 전기화 시대를 선도할 기술을 개발하고 미래인재 양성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육 일 우리 대학이 네이버 한국교육학술정보원, 경북대외 다섯 개의 학교와 학술연구 성과정보 공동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학술연구 성과정보 공동구축은 상호 보유 관리하는 연구자들의 연구 성과와 분석 정보를 연계 활용하기 위한 것인데요. 학술연구 성과 정보를 협약 참여 기관들이 공유함으로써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우리 대학은 이번 협약을 통해 네이버, 한국교육학술정보원 그리고 여섯 개의 대학과 협력 관계를 강화하며 학술연구 성과 정보 구축이 혁신적이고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십이일 우리 대학 언론계 동문들의 모임인 중앙대 언론동문회가 이천이십삼 중앙대 언론동문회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정기총회를 통해 자랑스러운 중앙인상과 중앙의혈 언론인상 시상식도 함께 진행됐는데요. 먼저 자랑스러운 중앙인상 수상자로는 현 한국 프로농구 최고 스타로 우리 대학 체육교육과 공칠학번인 서울 에스케이나이츠의 오세근, 김선형 동문이 함께 선정됐습니다. 이어 진행된 중앙의혈 언론인상 수상자로는 신문방송 구구학번 정영빈 연합뉴스티비 팀장, 신문방송 공이학번 장훈경 에스비에스 차장, 사회복지 일공학번 조유라 동아일보 기자가 선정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십사 일 우리 대학이 전 세계 유수의 학술 디비 기업인 클래리베이트와 손을 맞잡았습니다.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국제학술지 연구성과 지표 분석, 클래리베이트 활용 우수 사례 공유, 우리 대학 연구 지원 제도 개선안 검토, 국제학술지 연구성과 발표 활성화를 위한 공동 세미나 개최 등에 힘을 모으기로 했는데요. 클래리베이트의 솔루션을 활용함으로써 연구, 교육, 학습 전 분야에서 발전적인 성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십칠일 우리 대학과 서울디지털재단이 서울 스마트시티 실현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우리 대학과 서울디지털재단은 최신 정책과 기술정보 교류, 공동연구와 서비스 개발, 세미나 공동개최 등 긴밀한 상호협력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현재 우리 대학은 인공지능 대학원 지원 사업, 첨단 분야 혁신융합대학 사업 등 다양한 교육, 인력 양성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학문 단위에서 스마트시티의 환경오염 문제를 해결할 친환경 에너지 관련 우수연구 성과를 지속적으로 창출하는 중이라 이번 협약이 향후 서울 스마트시티 구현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이 정부가 주관하는 창업교육 혁신선도대학 사업과 실험실 특화형 창업선도대학에 연이어 선정되며 창업교육 지원 체계를 한층 더 강화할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창업교육 혁신선도대학은 대학이 보유한 혁신 인재들의 실전 창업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시행되는 사업인데요. 최대 오 년간 삼십칠억 오천만 원의 지원을 바탕으로 대학 지역 간 창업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지자체 창업주체의 협업 체계를 강화할 수 있는 지역사회 창업교육의 허브로 대학을 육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우리 대학이 정부 재정 지원 사업 선정을 기폭제로 삼아 한층 강화된 창업교육 지원 체계를 갖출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박상규 총장을 비롯한 우리 대학 대표단이 십삼 일부터 이십 일까지 진행된 헝가리 순방 기간 동안 주 헝가리 대한민국 대사관, 이엘티이 대학, 헝가리 국가기록원 등 헝가리 주요 기관과 대학을 방문하며 우리 대학과 헝가리 간의 글로벌 파트너십을 강화했습니다. 더불어 에트베시 로란드 대학교, 헝가리 인공지능 국립연구원, 부다페스트 기술경제대학을 방문해 세계적인 에이아이 석학들과 함께하는 공동 컨퍼런스를 개최하고 폭넓은 협력 방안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대학 대표단의 헝가리 방문은 대학 간의 교류를 넘어 헝가리 정부 주요 부처 기관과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다양한 분야의 협력 방안을 모색한 의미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대학은 헝가리 주요 기관, 자매대학 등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며 양 국가의 발전을 위해 협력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발전기금 및 장학금 소식입니다. 삼 일 삼십오 년간 봉직한 끝에 퇴직한 우리 대학 교직원이 모교이자 일터였던 우리 대학의 발전을 바라는 염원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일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이날 일억 원의 기부금을 쾌척한 안승래 동문은 이 기금에는 단순 화폐 가치로는 설명하거나 측정할 수 없는 감사, 은혜 갚음, 사명감 등이 뒤섞여 있다며 중앙인 모두가 자부심을 느끼며 발전을 멈추지 않는 대학으로 중앙대를 만드시라는 믿음과 거북한 부담감을 함께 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십칠 일 문헌정보학과 동문회 발전기금 전달식이 개최됐습니다. 문헌정보학과 동문회는 모교의 발전을 위해 그리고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도 열심히 스스로의 꿈을 좇는 후배들을 위해 발전기금 천만 원을 우리 대학에 쾌척했습니다. 김봉세 동문회장은 동문 교수님들과 잘 소통하여 학업과 진로 등 여러 분야에서 후배들에게 최대한 지원할 것을 약속드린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연구 분야 성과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이 주관하는 융합보안 핵심 인재 양성 사업에 선정돼 앞으로 육 년간 오십오억 원의 정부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융합보안 핵심 인재 양성 사업은 아이씨티를 매개로 다양한 산업에서 디지털 전환이 진행되면서 등장한 새로운 보안 위험에 선제 대응할 수 있는 융합보안 분야 고급 인재를 양성하는 사업인데요. 우리 대학은 이번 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학부 산업보안학과가 운영 중인 대학원 융합보안학과에서 디지털 금융보안에 특화된 인재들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화학신소재공학부 이종휘 교수와 동물생명공학과 홍영호 교수, 중앙대병원 피부과 서성준 교수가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가 수여하는 제삼십삼 회 과학기술 우수논문상을 수상했습니다. 과학기술 우수논문상은 국내 삼백구십오 개의 학술단체가 소속된 과총이 주관하는 상으로 전년도 국내 학술지에 발표된 논문을 심사해 수상자를 선정합니다. 국내 과학기술계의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학술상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이상민 교수 연구팀이 핸드폰을 잡거나 걷기만 해도 원하는 부위에 전기에너지와 세포에너지를 동시에 생성하는 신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번 연구의 핵심은 전극을 제외한 어떠한 부수적인 장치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배터리나 전선 없이도 구현 가능한 신기술이기에 웨어러블 기술과 전기 자극 기술 상용화에 크게 기여할 연구 성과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연구 성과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인체 매개 에너지 전달을 통한 전기 세포 에너지의 동기식 발전 논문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융합공학부 왕동환 교수 연구팀이 passivation 기술을 개발해 고감도 광검출기 제작에 성공했습니다. 연구팀은 구조적, 전기적, 광학적 분석 기법을 통해 광감응층의 품질 향상과 박막 내 결함 감소를 규명했고, 이로 인해 소자 내 전하 이동 및 재결합 특성 또한 크게 개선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해당 논문은 에너지 관련 재료 분야 권위학술지인 카본 에너지와 화학공학 분야 권위학술지인 케미컬 엔지니어링 저널에 각각 온라인 출판돼 연구의 우수성을 입증했습니다. 이상으로 칠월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